이번에는 서울 오 호선과 구 호선의 환승역인 올림픽공원역의 역세권이고 오천오백사십 세대에서 만 세대 이상으로 재건축될 것으로 예상되는 올림픽선수기자촌 대단지 아파트의 재건축 입지 및 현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올림픽선수기자촌 단지는 서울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한 최고 십오 층 높이, 용적률 백삼십칠 퍼센트, 오천오백사십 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현재 만 세대 이상을 목표로 재건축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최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정비계획안을 송파구청에 제출하였고 동의율은 거의 칠십 퍼센트까지 달성했다고 합니다. 용적률이 백삼십칠 퍼센트로 낮아 사업성이 좋기 때문에 일만 세대 이상 재건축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교통 및 생활환경입니다. 올림픽선수기자촌 단지 바로 옆에는 지하철 오 호선과 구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올림픽공원역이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어 강남 및 서울 중요 지역으로의 이동이 빠르고 편리합니다. 올림픽선수기자촌 단지 주변에는 다양한 상업시설과 전통시장, 음식점, 카페 등이 있어 생활 편의성이 높고 특히 단지와 가까운 올림픽공원은 다양한 스포츠 시설과 문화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산책과 운동을 즐기기에 매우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만 현재는 단지 천오백 미터 이내에 대형마트와 대형병원이 없어 조금 아쉽지만 올림픽 선수기자촌의 대단지 재건축과 함께 단지 위쪽으로 일만 이천삼십이 세대 대단지 아파트인 올림픽파크포레온이 곧 입주할 예정이라 주변 생활 인프라가 현재보다 더 개선될 전망입니다. 다음은 학군 및 교육 환경입니다. 올림픽선수기자촌 단지는 오륜초등학교와 세륜초등학교로 배정을 받고 단지와 가까운 순서대로 오륜중학교, 보성중학교, 세륜중학교 등으로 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주변 학교들의 특목고 및 자사고 진학률은 서울 내에서도 우수한 편이고 단지 아래쪽 방이역 주변에 있는 다양한 많은 학원들을 이용할 수 있어 교육 환경이 우수한 지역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파트 시세입니다. 최근 실거래 매매가를 살펴보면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가 있는 이십오 평형이 십육억 오천만 원에서 십육억 칠천만 원으로 거래됐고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가 있는 삼십사 평형이 이십일억 원에서 이십이억 오천만 원으로 거래됐습니다. 전세가율은 약 삼십삼 퍼센트 정도 되니 참고 바랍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